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0년 2월 26일 새벽 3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2020년 2월 25일 종가가 한 3시간 후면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미국 증시는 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약세의 강도가 조금씩은 완화되는 듯 합니다. 일단은 그 안전자산에서 그 기존에 강하던 그 금, 은, 미국 국채 이런 중에서 금과 은은 확실히 꺾였습니다. 그리고 그 미국 국채는 여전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에서 그 팔라듐이 이건 약간 경기 관련 원자재이기 때문에 팔라듐이 다시 그 상승을 하기 시작한 것도 긍정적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참 굉장히 지금 글로벌 증시가 거의 약세장인데 지수 관점에서 그 중국의 심천 그 A주라는 게 있습니다. 그 아까 말했지 어제도 한 그 며칠 전에 제가 그 글로벌 ET에서 중국 상해 A주를 주목하라 이렇게 이러면서 중국은 여기 상해 거래소와 여기 요걸 상해 A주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국 홍콩 거래소가 있고 그 다음에 심천 거래소가 있습니다. 이 심천 거래소에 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어떤 주식이나 하면 BYD라 해갖고 워렌 버핏이 투자한 전기자동차 회사, 세계에서 테슬라와 함께 가장 큰 회사죠. 그 다음에 이런 류의, 그 다음에 영화산업, 이런 그 IT와 그 사실상 중국의 그 나스닥 같은 그 IT 이쪽으로 그 첨단 산업이 밀집되어 있는 데가 중국 심천 주식입니다. 그리고 좀 중소형주 중심이 많습니다. 문제는 이 심천 지수가 이 글로벌 증시 약세장에서 아주 펄펄 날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 심천 지수를 갖고 집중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심천 지수는 그 미국 시장에서도 한 배짜리밖에 없고 한국 시장도 한 배짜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도 쉽게 투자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글로벌 ETF TV는 중국의 기존의 뭐 중국 CSI 300, 중국 홍콩 H, 중국 A50 이어서 중국 심천 지수까지 같이 그 추세 등급을 갖고 공고해서 투자에 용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뉴스부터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타이틀은 뭐 이와 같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미국 증시가 마지막에 많이 하락을 하고 있네요. 다우가 1.96 하락했고요. S&P 500이 1.85, 나스닥이 1.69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미국 증시가 내일 정도만 더 하락하면 어제 설명드린 마틴게일 존 121선과 241선 사이에 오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역사적으로 언제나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 주식이나 주가 지수에 물리신 분들도 지금 투매할 필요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약세장에서도 펄펄 날아가고 있는 심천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CNXT, 미국 시장에 상장된 중국 심천 한 배 레버리지입니다. 2.5% 상승했고요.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했습니다. 뭐 미국 시장에서도 심천 관련 제가 이제 사실은 저는 해외 주식을 갖고 중국 주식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을 뭐 비교적 소상하게 알고 있는데 중국에서 그 상해 A주가 있고 홍콩 H주가 있고 그 다음에 심천 주식이 있는데 이 가장 주가 상승기에 탄력이 뛰어난 게 이 심천의 주식입니다. 그리고 이 심천은 주로 중소형주고 IT 이런 사실 중국판 나스닥이라 할 수 있는 이런 류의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미국 시장도 한 배짜리밖에 없습니다. 그럴 바에야 한국 시장에서 심천 주식을 사는 게 좋습니다. 한번 한국 시장에 심천 ETF를 사는 걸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KODEX 심천 차이넥스트 가로 합성 일봉 차트입니다. 1.32% 상승했고, 제가 어제 이거 한국 시장에서 이게 정말 레버리지 ETF를 갖고 매수 신호를 나온 걸 사는데 뒤지다 뒤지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이 한 배짜리에서 간과했던 이 심천 이게 이렇게 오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갖고 한 400~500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저는 잘 샀다 생각하거든요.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한국 시장도 1등급입니다. 하여튼 전 세계에서 지금 유일하게 레버리지 주가지수 레버리지 ETF로 1등급을 유지하는 것은 심천, 중국의 심천 레버리지 ETF가 유일합니다. 그러면 어제 분전한 한국의 코스닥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30분봉 차트입니다. 어제 굉장히 코스닥 분전을 했죠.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일봉에서 무려 6.88% 상승했네요. 하지만 등급은 아직 중립입니다. 아직 코스닥이 어제 분전을 했지만 추세를 갖고 반전시킬 정도는 안 됐고, 일단 하락 추세에서는 벗어났는데 이게 계속 또 다시 상승 추세로 갈지 아니면 다시 하락 추세 갈지는 오늘이 상당히 분기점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코스닥 어제 많이 분투를 해서 다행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미국 시장에 가서 한번 한국 코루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루 다행히도 1.68% 상승을 했나요? 분봉에서 attention 신호입니다. 아쉽게도 코루는 4등급 여전히 하락 추세가 있습니다. 일단은 더 이상은 하락은 안 하는 좀 모습이라서 조금 다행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락 추세라서 한국 코스피 아직까지는 안심하기는 아직 이릅니다. 그러면 한번 중국을 갖고 아까 가장 강한 심천 외에 한번 중국 CSI 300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CHAU, ASHR이 한 배짜리 중국 CSI 지수라면 CHAU는 2배짜리도 있습니다. 중국에서 CHAU 갖고 지금부터는 CHAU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2배짜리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 갖고요. 중국 CSI 2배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1.06% 상승을 했고요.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2등급으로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홍콩 H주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EN 홍콩 H주입니다. 이거는 홍콩 H주는 약하네요. 일봉에서 0.70% 하락했습니다. 아쉽게도 4등급으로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세계 중심국가인 미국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SPXL 4.78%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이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듯이 지금은 투매할 필요까지는 없는 게 여기가 어제 설명드린 대로 121선과 241선 사이에 있는 마틴게일 존입니다. 이 마틴게일 존에서는 역사적으로 미국 증시는 언제나 반등을 했습니다. 만약 내일 시초가에 떨어지면서 여기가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반등의 시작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떨어졌는데 혹시 못 파신 분은 지금 미국을 갖고 계시다면 투매할 필요까지 없다는 것이 저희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마틴게일 존에서는 반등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4.81% 하락을 했고요. 분봉에서 perfect attention 신호입니다. 4등급으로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원유부터 한번 원자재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UWT 원유 3배 레버리지죠. 30분봉 차트입니다. Perfect attention 신호고 일봉은 4.45% 하락을 4.5% 하락했습니다. 이거 5등급 쪽파 패턴까지 떨어졌나요? 천연가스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UGAZ 0.28% 하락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예요. 천연가스는 4등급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 한번 팔라듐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팔라듐 다시 상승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입니다. 3.43% 상승했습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 국채 3배 레버리지는 TMF입니다. 국채가 엄청나네요. 결국은 안전자산에서 국채가 금과 국채 경쟁에서 금은 이탈을 하고 상승추세에서 이탈을 했다는 뜻입니다. 미국 국채가 최후의 승자가 됐네요. 2.38% 상승을 했고요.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이 미국 국채가 미국 연준에서 올 4월 말까지는 계속 본인들이 이 국채를 매집을 해서 repo 시장에 그 자금을 공급하겠다 공급을 했었으면 이렇게 공언을 했기 때문에 미국 국채가 굉장히 꾸준히 상승한 것 같습니다. 참 미국 국채 정말 좋은 종목이네요. 정말 제가 좀 미국 시장에 이 국채를 TMF를 좀 비중 있게 갖고 있는데 정말 이게 이번 이 투자를 통해서 이 미국 국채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는 것을 갖고 제가 새삼스럽게 깨닫고 있습니다. 2020년 2월 26일 미국 시장 기준은 2020년 2월 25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빅스가 여전히 1등급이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는 하락 방향입니다. 호주 달러 대비 달러가 여전히 상승이기 때문에 원자재도 이렇게 안 좋습니다. 달러 지수가 중립인데 오늘 금은값이 오늘 좀 상승추에서 이탈을 한 측면이 있습니다. 먼저 주가지수입니다. 정말 전 세계에서 이 심천, 중국 심천주 1등입니다. 펄펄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중국의 심천은 중국판 미국의 나스닥과 동일한 중소형주 IT 첨단주로 무장되고 있다. 특히 워렌 버핏이 투자한 BYD라는 전기자동차가 이 중국 심천 시장에 상장을 되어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아까 코덱스 심천 차이넥스트 가로하고 합성으로 한국 시장에서도 중국 심천 ETF를 갖고 투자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미국도 1배짜리이기 때문에 중국 심천을 투자하는 것은 한국 시장을 통해서 투자하는 게 수수료가 싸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 CSI 300, 상해 A주도 2등급으로 상승 추세입니다. 어쨌든 이 중국의 심천이든 이 상해 A주든 중국 본토 주식은 중국 당국이 205조에 대한 무지무지한 자금 살포와 중국 인민은행의 어떤 금리 인하에 덮어서 이렇게 펄펄 이 글로벌 증시 약세장에서도 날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코스닥 어제 분투했죠. 그래도 이 약세장에 3등급 유지한 게 코스닥 기특합니다. 이게 막 상승 추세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아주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단기로는 반짝했는데 워낙 이 중장기 추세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 일본, 중국 A50, 중국 홍콩 H, 러시아, 브라질, 이머징 마켓, 한국 코스피는 4등급으로 하락 추세입니다. 이 같은 중국이라도 이 중국 홍콩 H는 중국의 본토하고 상관없이 외국인들이 주로 투자합니다. 그래서 이 중국 심천이나 중국 상해 A주는 펄펄 날아가고 있는데 중국의 홍콩 H주는 부진합니다. 한국 코스피도 상대적으로 부진한 편입니다. 미국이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안 좋네요. 미국 다우 30, 미국 S&P 500, 미국 나스닥 100, 유로스탁스 50, 선진국은 5등급 쪽박 패턴으로 하락 중입니다. 하지만 미국이 지금 역사적으로 언제나 반등을 했던 일본 기준으로 S&P 500이 121선과 241선 마틴게일 존이 지금 코앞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내일 정도 하락을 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 반등의 시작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충 제 감으로는 이건 근거 없는 건데 공식은 지금 하락 추세인데 글로벌 증시가 이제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에 들어갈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일단 중국 심천 A주가 날아가고 있고 어쨌든 상해 A주가 아슬아슬하게라도 2등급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마틴게일 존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하락은 하지 않을 것 같은 것이 제 개인적인 소견인데 실제 결과는 어떻게 될지는 봐야 알겠습니다. 팔라듐 다시 날아가네요. 제가 어제 팔라듐이 3등급 떨어질 때 한국 시장에서 한 800만 원 갖고 있던 걸 이거 꽤 수익 받더라고요. 어제 한 3% 하락해서 팔았는데도 꽤 수익을 봐서 다 팔았는데 이게 또 날아가서 미국 시장에서 원래는 제가 한 배짜리 같은 건 한국 시장에서 하는 게 원칙인데 미국에서 살 게 별로 없더라고요. CNXT하고 요 PALL 팔라듐 한 100만 원치 샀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한국 시장에 가서 팔라듐을 다시 되사야 되겠습니다. 한 700, 800만 원어치를 원래 제가 갖고 있었는데 일단 팔라듐 이게 또 시작했습니다. 이 약세장에 또 날아가네요.
구리, 금, 은은 중립입니다. 은을 어제 샀었는데 오늘 손절매 쳤습니다. 이거 손절매 쳐갖고 이 팔라듐하고 중국 심천으로 한 배짜리 저는 미국 시장에 잡았습니다. 이거 좀 그렇네요. 금은 같이 매도했지만 금은 그래도 수익을 봤습니다. 근데 은을 어제 괜히 사갖고 조금 그렇습니다. 니켈 천연가스 4등급, 아연 원유는 5등급입니다. 원자재는 조금 좀 안 좋은 편이네요. 제가 보기에 이렇게 좀 제가 경험으로 보면 이 주가지수는 정부에서 이 중국처럼 부양을 막 하려고 하는 이런 인위적인 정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자재는 가만히 보니까 어떤 인위적인 정책이 없어요. 인위적인 정책이란 게 유일하게 이제 공급 측면에서 오펙이 원유 같은 경우에 감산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니켈 같은 건 인도네시아에서 예를 들어 수출 금지를 한다든가, 팔라듐 같은 경우에 러시아에서 강산이나 나바강 공에서 파업을 한다든가, 이런 공급단의 변수가 생기는 것 외에 어떤 국가적인 부양책 같은 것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원자재는 경기가 살아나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 글로벌 참 이 위기 상황에 뭐 때문에 그런 거지, 그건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좀 자꾸만 노란색을 맞는 것 같아서, 그게 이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 주가는 일단 이 반등을 하고 있는데, 원자재가 반등 속도가 조금은 더 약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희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미국 국채, 정말 미국 국채가 정말 좋은 종목이라는 것을 제가 상당히 요즘 깨닫고 있습니다. 이 팔라듐하고 미국 국채가 참 좋은 종목이라는 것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참 요번 주가 하락에서도 잘 버티고, 그 다음 이 주가가 상승해도 미국 국채가 크게 하락을 안 하더라고요. 이 금값은 가끔가다 5등급까지도 떨어지는데 국채는 하락을 해도 중립까지 떨어지고 이 4, 5등급 간 적을 제가 보질 못한 것 같아요. 참 국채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미국 국채도 미국 시장에서 TMF가 있지만 한국 시장에서도 KB스타 미국 장기국채 선물 레버리지 가로 합성 H, 저도 어제 한국 시장에서도 조금 더 갖고 있습니다. 호주 달러 대비 달러도 1등급입니다. 하지만 이 달러가 약간씩 약세 기미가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달러는 2등급, 엔화도 2등급입니다. 원화 약세의 추이가 1등급에서 2등급 떨어졌으니까 약간은 완화된 측면은 있는데 아직까지는 한국 원화 여전히 약세입니다. 달러 지수는 중립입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글로벌 증시는 여전히 조정 장세를 갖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희망적인 것은 중국 심천 주식이 이거는 펄펄 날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상해 A주가 그래도 상승 추세로 갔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지금 가장 좀 약하고 있는데 마틴게일 존이 지금 코앞에 와 있기 때문에 내일 정도면 내일 한 번 더 하락하면서 내일 시저가인이 약하면서 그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는 이렇게 되면 반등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황에서는 크게 하락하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금값하고 은값이 지금 추세가 꺾이고 팔라듐이 다시 올라간 것도 조금 분위기는 좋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참 한국의 코스닥 굉장히 분투했었죠. 한국 코스피도 같이 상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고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